이 곡은 에스겔 16장에 하나님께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버려진 아기를 비유해 가지고 이제 왕후까지 키운 그런 사연에 담은 그것을 이제 제가 작사한 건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숲속에 버려진 피똥이 아기 탯줄을 끊어서 곱게 키웠네. 명주와 비단옷 덧입히고 금보석 장식하여 화려한 면류 관원 씌워주셨네. 누구를 위해서 곱게 키웠나 왕후로 세워져 영화 누렸네. 천하에 내 명성 알려지니 향락에 취하여서 키워준 아버지를 기억 못했네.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님께 이 한 몸 바쳐서 기쁨 드리리. 인자한 아버지 품속에서 영생을 맞이하여 찬송의 열매 맺어서 영광 누리리. 나 항상 주님을 위해 찬양하리라.
여호와 하나님, 네, 사랑하고 감사하고 모든 영광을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나를 목자의 음성은 나를 건져주시네. 죄인된 이 몸에 아버지를 모시며 내 맘의 영혼은 빛의 열매 맺히네. 하늘 영광 모두 버리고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아낌없이 주셨네. 목숨까지 주셨네.
세상 여호와하나님 사랑합니다.
내 몸은 내 것이 아닌 것을 알았네. 값으로 산 이 몸 성전 삼아 주셨네. 세월은 흘러도 변함없는 그 음성, 눈보라칠 때도 따뜻한 그 음성, 아버지가 나를 부르네. 새벽별이 나를 부르네. 아낌없이 주라고 목숨까지 주라고 지금까지 내 안에 사신 그리스도 예수님, 모든 일을 마친 후 나와 함께 간다고, 나와 함께 간다고. 이상입니다.
2021년 8월 5일 여호와하나님 사랑 함께 동행하시오. 조바 올림 찬양가 감사로 새 찬양으로 여호와하나님 사랑에 감사할 수 있는 찬양을 들어주신 여호와하나님 사랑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